두 번이나 등장합니다. 그를 그렇게 사랑해서 그가 선택한 방법은 요나답의 충고를 따라 그를 겁탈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를 겁탈하기 위해서 그의 아버지도 속이고 사람들도 물려서 겁탈할 수 있는 공간과 기회를 만들어 버렸지요. 더더군다나 그는 얼마큼 이 다말을 사랑했는가, 상사병이 걸릴 정도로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의 이 절에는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걸렸다 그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이 울화병이라는 것은 곧 상사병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니 얼마나 그의 마음에 애달게 사랑했겠습니까? 그런데 그가 강제로 그를 겁탈한 이후에 그의 마음이 십오 절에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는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그렇게 사랑하고 병이 들 정도였는데 겁탈하고 나니까 그 다음에 그 사랑하는 마음이 심한 미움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부간의 성을 허락하셨을 때는 그 안에 비밀이 있는 것이지요. 그 밖에서는 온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상이 점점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그 모든 것들을 어기면서 살아가고 있으나, 그러나 하나님의 법칙은 그런 것이지요. 오늘 암논과 다말의 모습에서도 그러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 일로 인해서 이제 다말의 오빠인 압살롬은 철저하게 그 복수를 준비합니다. 우리가 압살롬이 다윗에게 반란을 일으킬 때나 다말의 원수를 갚을 때를 생각해 보면 이 압살롬은 대단히 차분하고 치밀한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 무서운 사람이죠. 그러니까 다말의 원수를 갚기 위하여 이십삼 절에 보면 만 이 년 후에, 그러니까 이 년 동안 치밀하게 계획을 세웁니다. 어떻게 형제들을 모을지, 어떻게 암논을 죽일지, 죽인 다음에 자기는 어디로 도망가서 살지까지 모든 궁리를 다 끝냅니다. 그리고 이 년 만에 이제 먼저 암논과 압살롬의 관계가 좋지 않다는 사실은 누구나 잘 아는 것이죠. 암논은 장자고 압살롬은 셋째 아들인데, 그런데 다말 때문에 관계가 좋지 않다는 건 누구나 다 압니다. 왜냐하면 암논의 모든 사건을 다윗이 다 알고 있었거든요.
그 정도니 궁 안의 모든 사람은 알지요. 그러니 암논을 초청한다고 암논이 올 것도 아니고 어, 자리를 만든다고 그 자리에 참여해서 즐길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압살롬의 계략은 먼저 아버지를 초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 왕에게 자기가 양털을 깎는데 모든 형제들이 아버지와 함께 와서 그것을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이 목축을 하는 사람들은 그 농사꾼들이 추수를 하는 것과 같이 양털을 깎을 때가 가장 그 축제의 분위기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때 와서, 그때 와서 함께 축, 그 즐, 즐기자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 압살롬의 계산 속에는 그 아버지 다윗이 그것을 거절할 것이라는 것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그 계획대로 이제 압살롬, 압살롬이 청하였는데 다윗이 거절하고 축복하니까 그러면 아버지 대신에 암논을 꼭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다윗이 의아해합니다. 그래서 이십육 절에 보면 그가 너와 함께 갈 것이 무엇이냐라고 묻는 것이죠. 우리식 표현으로 하면 왜 암논이 그 자리에 가야 되느냐라고 묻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마도 그 다음에 이십칠 절에 압살롬이 간청하매 하는 걸 보면 아버지도 오지 않는데 그래도 큰 형이 와서 그 자리를 빛내줘야 되지 않겠느냐고 설득했겠지요. 그래서 모든 왕자들은 그 자리에 참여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계략이 이십팔 절에 보시면 한마디 단어에서, 한 단어에서 계획된 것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압살롬이 이미 그의 모든 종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그 모든 것들이 다 계획된 것이죠. 암논을 죽이기 위해서 계획된 것이고 그 계획을 따라 암논은 죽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어디로 도망을 가는가? 그는 그랄 땅으로 도망을 가게 되는 것이죠. 그랄은 왜 그랄 땅으로 도망갔는가? 압살롬의 어머니가 그랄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니의 고향으로 도망가서 그곳에서 삼 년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소문이 그 아들들이 돌아오기 전에 이미 왕궁에 퍼졌습니다. 대단히 빠른 소문이지요. 그 소문이 왕궁에 퍼졌는데 이렇게 퍼진 거예요. 오늘 삼십이 절, 삼십 절에 보면 와, 압살롬이 왕자들을 모두 죽였습니다. 이렇게 소문이 난 거지요. 이게 소문이 그렇게 잘못 나니까 어, 아까 간사하다고 했던 압사, 그러니까 암논의 친구라고 했던 이 시무, 그 요나답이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삼십이 절에 보시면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 왕이시여, 다 죽은 것은 아닐 겁니다. 암논 한 사람만 죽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뉘앙스가 참 재미있습니다. 히브리어 성경에는 이 오직 암논만 죽었으리이다 이 앞에 키라고 하는 이유를 설명하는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그 단어를 따라서 고대 영어 성경들은 대부분 다 왜냐하면이라는 말을 첨가합니다. 그래서 다시 생각하면 이런 거예요. 내 주여, 젊은 왕자들이 다 죽임을 당한 줄로 생각하지 마옵소서. 왜냐하면 오직 암논만 죽었습니다. 암논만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요나답은요, 그 사실을 마치 아는 듯이 설명합니다. 세 가지로 추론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우리가 읽은, 읽은 것처럼 그냥 추측일 것이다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어, 이제 삼십이 절 맨 마지막에 있는 대로 압살롬이 그 다말이 겁탈을 당한 다음부터 그렇게 결심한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두 번째는 이 요나답이 그냥 추측일 뿐입니다. 세 번째는 아마도 어떤 학자들은 그래요. 그 안에 그러한 분위기를 알고 요나답이 이미 스파이를 보내놔가지고 소식을 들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어찌됐든지 요나답이 추측했던 대로, 요나답이 얘기했던 대로 암논만 죽은 사건으로 이 모든 일들은 끝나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 중에서 우리는 이제 다말과 그 다음에 요나답, 그리고 뭐, 어, 암논, 뭐 압살롬, 여러 등장인물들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들을 살펴볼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지금 계속 읽고 있는 내용이 다윗의 죄에 대한 내용들이 계속 연속되어져 있으니 우리가 다윗의, 어, 다윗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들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먼저 좀 다윗을 중심으로 살펴볼 것은 이십일 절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다윗 왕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하니라, 이렇게 기록됩니다. 이 모든 일이라는 것은 암논이 다말을 겁탈한 사건입니다. 분명히 다윗은 밧세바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죄를 지었고 그 앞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이제 다윗, 다말과 암, 암논과 다말의 사건을 비롯해서 압살롬의 사건도 그렇고 그 드러나는 모든 죄악들은 다윗이 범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의 실현들입니다.
그러면 그 모든 일들 속에서 다윗은 보다 더 철저하고 보다 더 신앙의 모습으로 서 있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분명히 철저하게 회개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징계에 대한 내용들을 이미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일들을 인식할 때마다 더 말씀 앞에 서 있었어야 됐지요. 그러면 암논이 다말을 겁탈한 사건과 관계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뭐라고 말하는가? 레위기 십팔 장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는 내 자매, 곧 내 아버지의 딸이나 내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나 다른 곳에서 출생하였음을 막론하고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내 아버지의 아내가 내 아버지에게 낳은 딸은 네 누이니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율법이 명확하게 그것을 죄라고 말합니다. 자, 암논의 사건을 듣고 다윗은 분명히 심하게 분노하고 화를 냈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그가 듣고 심히 노하니라 그렇게 기록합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날 뿐 암논을 사랑하는 그 사랑하는 마음이 너무 커서 그 죄를 그대로 방치해 버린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녀를 사랑함이 훨씬 더 커서 그는 그 죄를 방치했고 그 결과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는 또 다른 죄 비극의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다윗은 자식을 참 사랑했습니다. 그것이 어디서 또 반복되느냐? 오늘 우리가 저녁에 살펴볼 십사 장 십오 장에 보면 압살롬을 데려오고 또 압살롬을 용서함에도 불구하고 압살롬에게도 똑같이 범함으로 똑같이 그 일을 반복함으로 결국은 압살롬이 아버지를 반역하는 일까지 만드는 결과를 초래하는 것이죠. 우리가 엘리 제사장을 잘 알고 있습니다. 사무엘 이전의 마지막 어, 사사임, 마지막 제사장이지요. 그런데 이 엘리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자식 사랑이 너무 극진해서 자식이 죄를 짓는 것을 보고 심지어는 하나님 앞에 제사와 제물에 대해서 죄를 짓는 모습을 보면서도 그들을 혼낼 뿐, 책망할 뿐 그들을 죽이거나 그 죄에 대해서 하나, 하나님 앞에서 묻지 않습니다. 결국은 어떻게 되지요? 그들이 하나님께서 그 자식을 사랑함이 하나님을 사랑함보다 주의 말씀보다 더욱 컸던 엘리 제사장의 가문을 완전히 끝내버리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는 한 번만으로 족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삶이 늘 죄에 민감하게 살아야 되고 죄는 반드시 회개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밧세바와의 동침 이후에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통회하고 자복해서 용서함을 받았을지라도 그 뒤에 또 죄에 대해서 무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징계에 대한 내용들을 그대로 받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죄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께 민감하고 죄에 대해서 민감하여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우리의 삶에 피 흘리기까지 죄와 싸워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어, 주의 말씀에 민감하시고 또 죄에 민감하여서 그 치열한 싸움 속에서 승리하시고 주님의 기쁨으로 채워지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